안녕하세요. 주식봉봉입니다. 수익 나는 관심 종목 한 종목 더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디알텍 어, 동종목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을 동반하고 어, 박스권을 돌파했습니다. 그래서 어, 눌림목 저희들이 매매를 했다 했죠. 어, 저희들 어제 어, 금요일날 매수해서 반 팔고 반 더 홀딩하고 오늘 또 밑에서 매수해서 어, 오백 원대 여기 보시면 오백 원대 올라올 때 여기서 또 매도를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비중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저희들하고 같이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동종목 같은 경우 디알텍 경우 오늘 매수 신호가 들어왔습니다. 자, 매수 신호가 들어오고 오늘 <clears throat> 매수 신호가 들어오고 반등했다가 다시 눌렸다가 쌍바닥 찍고 수렴의 끝자락에서 N자 상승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요렇게, 요렇게 N자 상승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백 원대 이때 매도를 했습니다. 사실 저희들이 이제 요렇게 반등할 때 물량을 여기서 좀 팔고 여기서 매수를 해서 여기서 매수를 해서 어, 이때 올라갈 때 지금 물량을 축소해 놔는 상태입니다. 이십 퍼센트만 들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동종목은 저희들하고 같이 매매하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동종목은 이제 보시면 지금 이틀 진행이 장대 양봉 세우고 이틀 지났는데요. 어, 동종목 같은 경우는 손절, 어, 종가상 손절은, 음, 사천, 잠깐만요. 고의적으로 좀 밀 수도 있으니까, 고의적으로 밀 수도 있으니까, 어, 사천 원 잡을게요. 예, 종가상, 종가상 사천 원 이탈하면 손절 잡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죠? 예, 사천 원 정도 잡아야 되겠네요. 예, 고의적으로 밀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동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, 음, 오늘 저점이요. 오늘 사천이백 원대인데요. 어, 여러분들은 여기, 음, 사천삼백 원 기준으로 해서 사천 원 사이 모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죠? 사천삼백 원에서 사천삼백 원대, 사천삼백 원에서, 예, 삼백 원 최대한 싸게 사십시오. 삼백 원에서 여 밑으로 다 사 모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지우고요. 이렇게 밑으로 사 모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종가상 사천 원 이탈하면은, 그죠? 종가상 손절하는 걸로 하고요. 자, 만약에 사천 원까지 내려오면은 반등이 뭐 약하면 삼에서 오 퍼센트 반등하면은 다 먹고 나오셔야 됩니다. 대충. 어, 그래서, 어, 동종목도 제가 여러분들 좀 하시기 쉽게 해드릴게요. 만약에 사천이백 원을 이탈시킨다면 여 밑에서 사지 마시고 사천 원 최대한 가까이 사세요. 사천백 원대는 사지 마시고요. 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 사천삼백 원에서 사천이백 원대 분할 매수 하시고요. 어, 그래서 만약에, 만약에 뭐지 이백 원 이하의 종가로 마감하고 밑으로 쭉 밀잖아요. 그러면 백 원대는 웬만하면 사지 마시고 사천 원, 그죠? 백 원 이하 사천 원대에서 최대한 싸게 사면 평단이 좋아지거든요. 그러면 언제든지 재수 없으면 삼에서 오 퍼센트 먹고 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뭐 밀진 않지 싶은데, 그죠? 어, 밀 확률은 떨어지는데요. 떨어지는데 어, 뭐 한 하루 이틀? 한 이틀 잘 모으면 월, 화, 아, 화수, 화수, 목까지 뭐 잘 사모으시면 뭐 안, 밑으로 안 민다면, 예, 이것도 뭐 장대 양봉 한번 기대해 볼 만합니다. 전고점 돌파 시도. 자, 전고점 돌파가 되려고 하면, 어, 주가가 최소한 그 오백 원, 오백 원에 오백 원 이상 놀아야 됩니다. 오백 원대 놀아야 됩니다. 오백 원대. 오백 원대 놀면 전고점 돌파할 수 있고, 오백 원 밑에, 그죠? 뭐 사천이백 원대, 삼백 원대 이래 놀면 뭐 한 오에서 칠 퍼센트가 기본 파동이 막 먹어야 되고요. 만약에 재수 없어가 저, 저 사천 원까지 밀면은 뭐 재수 없으면 삼에서 오 퍼센트 먹고 나오면 되는 거고요. 그렇습니다. 그래서 동종목도 한 며칠, 그죠? 잘 분할 매수하시면 요 전고점 돌파 시도, 어, 잘하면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잘 사모으셔서 사천삼백 원 기준으로 막, 아, 뭐 가격 뭐 어려우면요, 그냥 오일선 보세요. 오일선. 예, 오일선 기준으로 해서, 그죠? 아래 위로 해가 오일선 십일선 기준으로 해서 뭐 분할 매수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잘 모으셔갖고 장대 양봉 하나 드셨으면 좋겠네요. 동종목 디알텍도 매매하셔서 수익 나시면, 예, 응원의 댓글과 좋아요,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예, 오후장 마무리 잘 하시고, 어, 오후 시간 마무리 잘 하시고, 어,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. 오늘 라이브 방송 합니다. 어, 일곱 시에, 저녁 일곱 시 하니까 참석 가능하신 분들 참석하시면, 예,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